오늘의 설교 제목은 룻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21번째입니다. 본문은 룻기서 3장 5절로 6절입니다. 히브리어 해설 강해 설교 시간입니다. 다 같이 본문을 한번 보면요. 3장 5절, 3장 5절부터 봅니다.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히브리어 원문으로 읽겠습니다. ותאמר אליה כל אשר תאמרי אעשה. 3장 5절입니다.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כל אשר תאמרי אלי אעשה. 직역을 하면 당신께서 말씀하고 있는 모든 것을 제가 행할 것입니다. 입니다. 어머니의 말씀대로로 번역된 이 תאמרי는 말하다는 의미를 가진 동사 이 아마르 동사의 미완료 2인칭 여성 단수형이에요. 미완료. 사실 이 문장에서는 완료형이 와야 당신이 지금 막 말씀하신 것을이 되어 문맥상은 매끄럽죠. 문맥상으로. 그런데 룻은 나오미의 말이 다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이 아직도 귓속에서 맴돌고 있는 것처럼 생각을 했기 때문에 완료형 동사가 아닌 미완료형 동사를 사용했던 것으로 볼 수 있어요. 즉 이러한 표현은 룻이 나오미의 말을 지금 이후로도 언제나 현재 듣고 있는 말처럼 생생하게 기억해서 그대로 실행하겠다는 암시를 담고 있어요. 사울의 사한 시바가 다윗의 명령에 대해 답하는 사무엘하 9장 11절에서도 본문과 같은 미완료의 표현이 나오는데요. 룻이 나오미의 다소 충격적인 지시들을 듣고도 자기의 감정이나 생각을 말하지 않고 그대로 다 행하겠다고 말한 것은 시어머니 나오미에 대한 그 며느리 룻의 철저한 순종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죠. 본문에는 자음이 없는 상태에서 모음만이 기록된 특이한 현상이 발견돼요. 물론 룻기서에서는 그 가로의 기호를 사용해서 엘라이란 그 케레를 표기했지만 이는 BHS의 난하주에 나와 있는 것을 반영한 것이고요. BHS의 본문에는 모음만이 나와요. 이런 현상은 제17절에서도 다시 한번 반복돼요. 이는 마소라 학자들이 비록 그들이 직접 참고한 사본에는 자음이 없지만 이 부분에 4개로 번역될 수 있는 이 엘라이란 단어를 포함시키는 것이 합당함을 보여주기 위해서 모음만을 사용한 것으로 보여져요.
마소라 사본보다 이전에 번역된 그 헬라어 70인역이나 시리아역에 4개에 해당하는 단어가 있고요. 또 이 단어를 포함시키는 게 문맥을 부드럽게 한다는 점에서 타당한 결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나오미에 대한 룻의 순종은 하나님께 대한 성도의 순종의 본이 되죠. 5절을 보면, 자, 저를 따라해 보세요. 나오미에 대한 룻의 순종은 하나님께 대한 성도의 순종의 본이 된다. 5절을 보면 룻은 나오미에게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라고 대답을 했죠. 즉 나오미의 말대로 타작 마당에 있는 보아스의 잠자리를 찾아가서 그 보아스의 발치 이불을 덮고 눕겠다는 말이에요. 사실 룻에 대한 나오미의 요구는요, 그 고엘 제도에 대한 이해가 없었던 이 룻으로서는 쉽게 납득하기 어려운 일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의 지시에 대하여 한마디의 불평이나 원망도 없이 즉각 그 지시에 순종하겠다고 대답했던 거예요. 이처럼 자신이 이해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조차도 아무런 불평 없이 철저하게 순종하는 룻의 모습은요, 실로 오늘날 성도들에게 커다란 귀감이 될 수밖에 없죠. 즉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된 성도들 역시 마치 룻이 그 시어머니된 나오미에게 순종했던 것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자신이 이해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조차도 불평 없이 철저하게 순종해야만 한다는 거예요. 그럴 때 룻이 나오미에게 순종함으로 복을 받았던 것처럼 하나님께 큰 복을 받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에 대한 신뢰를 성경에서 자주 발견하게 되는데요. 노아는 아직 비가 오지도 않은 상황에서 홍수로 모든 기식하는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할 것이니 방주를 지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들었죠. 이는 노아의 입장에서 보면요, 실로 따르기 어려운 이해하지 못할 그런 명령이었던 게 분명하죠. 그죠? 생각해 보세요. 수백 년을 살면서 자신이 아직 경험해 보지 못한 일, 그리고 그 누구도 일어날 것이라고 믿지 않는 일인 대홍수가 일어날 걸 대비해서 방주를 짓는 일이 어찌 그리 쉬운 일이었겠어요. 하지만 노아는 이러한 하나님의 명령에 대하여 한마디 불평이나 의심도 없이 철저하게 순종해서 120년에 걸쳐서 그것도 산 위에다가 방주를 지었어요. 그 결과 하나님께서 물로 천하를 심판하실 때 그 노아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구원을 받아가지고 새로운 인류의 조상이 될 수가 있었죠. 창세기 6장 8절부터 9장 17절.
그런가 하면 아브라함은 100세에 얻은 독자를 번제로 바치라는 도저히 이해하기 어려운 명령을 들었을 때요, 그 명령에 즉시 순종함으로써 모든 믿는 자들의 조상이 될 수 있었죠. 창세기 22장 1절로 18절, 로마서 4장 16절. 또 사르밧의 과부는 조금 남은 곡식 가루와 기름으로 떡을 만들어 가지고 엘리야에게 먼저 주라는 이해하지 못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써 기근이 끝날 때까지 곡식이 떨어지지 않는 축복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이들 외에도 성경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큰 복을 받아 누렸던 걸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이와 관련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죠. 신명기 30장 9절로 10절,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다 노아와 아브라함과 사르밧 과부와 같은 순종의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그러한 사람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그 멸망에서 구원을 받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지옥에서 천국에 들어가는 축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옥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구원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영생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천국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룻이 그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순종했던 것 같이 하나님의 명령에 철저하게 순종하시길 바래요. 정녕 하나님의 명령에 철저하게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큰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 신명기 5장 29절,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이사야 1장 19절에서 20절이에요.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사람은 누구나 복받길 원하지요. 그러나 누구나 복을 받는 건 아니에요. 복을 받기 위해서는 어때요? 복이 있는 곳으로 나아가야 돼요. 여러분, 은혜를 받으려면 어떻게 돼요? 은혜 있는 곳으로 가야 돼요. 은혜 있는 예배당으로 찾아가야 돼요. 어?
룻은 나오미의 지시에 따라 자기에게 복을 줄 수 있는 보아스에게 나아감으로 큰 복을 얻었죠. 여러분, 사람을 잘 만난다는 게 얼마나 큰 복이에요. 룻이 보아스라는 사람을 만났기에 큰 복을 얻은 거죠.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고 하나님 말씀 진리만 전파하는 능력 있는 성령 충만한 목사를 찾아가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의 영혼이 살아나요. 살아나. 큰 복을 받아 누릴 수가 있어요. 우리 또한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우리에게 복을 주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야 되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을 해야 돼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께 항상 나아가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을, 생활을 날마다 살고 계시나요? 이거 물어봐야 돼요. 살지 못한다면 항상 기도하고 성령 충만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성령과 함께 하루하루 매시간 매초 성령의 24시간 기도를 항상 드려야 돼요. 3장 6절입니다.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히브리어를 읽겠습니다. 와테렛 하코렌 와타스 케콜 아셰르 치와트 하모탈. 3장 6절입니다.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와타스 케콜 아셰르 치와트 하모탈. 본문은 시간 순서상 5절과 7절 사이에 일어난 일이 아니에요. 5절 이후에 룻이 보아스의 타작마당에서 행한 모든 일에 대한 선언적인 진술이죠. 즉 저자는 제5절에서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의 말씀대로 다 행하겠다고 말한 것에 대해서 룻이 그대로 다 행했다는 것을 6절에서 한 문장으로 결론 삼아가지고 선언하고 나서 제7절부터 구체적으로 어떻게 했는지 진술해 나가고 있는 거예요. 본문에서 저자는 이러한 표현으로서 룻의 신실함을 강조하고 있죠. 본문은 룻기 이야기의 절정에 해당하는 제3장의 두 번째 단락으로 룻이 나오미의 지시에 순종해서 보아스에게 나아가 청혼하는 장면입니다. 여기 보면 룻은 시모의 지시대로 보아스의 발치에 누웠다가 그녀를 발견한 보아스에게 보아스가 엘리멜렉의 기업 무를 자임을 이유로 자신의 청혼을 받아줄 걸 요청했죠. 그러자 룻의 정숙한 행실과 자신이 엘리멜렉 가문의 기업 무를 자임을 익히 알고 있었던 보아스는 조건부로 룻의 그 요청을 쾌히 승낙을 했어요. 그 조건이란 것은 엘리멜렉에게 자신보다 더 가까운 친족이 있음을 이유로 합법적인 절차를 거쳐서 룻의 요청을 이행하겠다는 것이었죠.
여기서 우리는 진정한 신앙인의 모습을 발견하게 돼요. 즉 보아스는 인간적인 이해관계에 얽매이기보다는요, 하나님의 율법을 성실하게 지키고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을 멸시하기보다는 그것을 해결해 주기 위해 노력하는 인물이었던 거예요. 사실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에 있거나 혹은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난하고 천한 사람을 선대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아스가 룻의 간절한 요청을 한마디의 그 불평도 없이 받아들였다는 건 보아스가 사람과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신실한 자였는지를 여실히 증거해 준다 하겠습니다. 본문에 나타난 룻의 모습은요, 특히 현대의 여성도들에게 주는 교훈이 크다고 하겠어요. 이제 이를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아요. 첫째, 부모에게 순종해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부모에게 순종하고 부모님을 공경하면 어때요? 십계명의 5계명, 내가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계명이에요. 지금까지 룻은 시모 나오미의 지시를 한 번도 어기지 않고 성실하게 이행을 했죠. 이러한 룻의 모습은요, 오늘날 고부간의 문제로 심각한 갈등을 겪고 있는 이 여성도들에게 실로 큰 귀감이 되기에 충분하죠. 둘째로, 현숙한 자세를 지녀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룻은 온 성읍 백성들 사이에 소문이 자자할 정도로 그 행실이 현숙했어요. 만일 그러지 못했다면 보아스가 룻에게 호의를 베풀었을 리가 없죠. 그죠? 참으로 현숙한 자세는 바로 여성도들이 감당해야 할 빛과 소금의 역할 중 하나예요. 마태복음 5장 13절로 16절, 디모데전서 2장 9절. 셋째로 하나님의 율례에 충실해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룻은 자신의 소욕을 따라 젊은 남자에게 시집가고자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해서 나이 많은 보아스와 결혼함으로써 죽은 남편의 대를 이으려고 했죠. 이와 마찬가지로 여성도들은 현숙한 아내가 되어 자신의 가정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힘쓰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의존해서 가정을 꾸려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구체적인 영적 교훈들은 무엇인지 하나하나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겠어요. 실천이 없으면 성취도 없습니다. 자, 저를 따라해 보세요. 실천이 없으면 성취도 없다. 6절에 보면 룻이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룻의 그 시어머니 나오미가 명한 대로 다 행했다고 했어요. 즉 나오미의 지시대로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잠들어 있는 보아스의 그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들어가 누웠다는 말이에요. 사실 이와 같은 행동은요, 룻이 아무리 나오미에게 그렇게 행하겠다고 약속을 했고 또 그 룻 그 스스로도 그렇게 행하리라고 다짐한 행동이라고 해도 실행하기가 쉬운 일은 아니었어요. 그죠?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결혼을 해본 경험이 있다고는 하지만 젊은 여자가 외간 남자의 침상에 뛰어든다는 게 어떻게 그렇게 쉬운 일이었겠어요. 혹 전문적으로 몸을 파는 여자였다면 모를까, 정숙한 룻에게 있어서 이와 같은 일은 참으로 낯설고 부끄러운 일이 아닐 수 없었을 거예요. 게다가 사전에 아무런 준비도 없이 룻을 맞이한 보아스가 어떠한 반응을 보일는지도 전혀 예측할 수 없는 일이었죠. 만약 놀란 보아스가 룻의 행동을 음탕한 여인의 행동으로 생각해서 호통이라도 쳤다면 룻은 참으로 난감한 지경에 빠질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성경은 비록 룻의 행동을 아주 단순하게 룻이 시어머니의 명대로 다 행하니라 라고만 기록하고 있지만 룻의 이와 같은 행동 뒤에는 한없이 떨리는 가슴을 부둥켜 안고 모든 부끄러움과 두려움을 감수했던 룻의 가감한 결단력이 숨어 있었던 거죠. 이처럼 어떤 계획을 실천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우리가 어떤 사업을 계획한다, 어디 피크닉을, 소풍을, 여행을 계획한다, 이런 것도 쉬운 일이 아니죠. 아무리 단순한 계획일지라도 계획과 실천 사이에는 언제나 커다란 간격이 있게 마련이에요. 머릿속으로 생각할 때는 능히 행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막상 실천하려고 보니 생각하지 못했던 수많은 어려움들에 봉착하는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실천하지 않는다면 그 계획은 결코 성취될 수 없는 거죠. 룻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만일 그녀가 룻이 나오미의 지시대로 행하기로 결심을 하고 보아스에게로 왔다가 너무나도 부끄러워가지고 혹은 보아스가 자신을 받아들이지 않을 게 두려워서 계획대로 실천하지 못하고 그냥 집으로 돌아갔다면 룻은 보아스로 하여금 고엘의 의무를 행하게 만들지 못했을 것이고, 따라서 보아스의 사랑받는 아내가 되어 행복한 삶을 누릴 수도 없었을 거고, 또 죽은 남편 가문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도 없었을 거예요. 오직 실천이 있어야만 성취가 있는 거예요. 부뚜막에 소금도 넣어야 짜다는 그 속담처럼 아무리 계획이 좋고 그 계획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있어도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런 결실도 얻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결코 듣기만 하고 혹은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고 혹은 말만 하고 실천하지 못하는 무능하고 무익한 사람들이 되어서는 안 되겠어요. 우리가 듣고 생각하고 말한 것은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반드시 실천하는 결단력이 있어야 되죠. 물론 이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많은 그 어려움과 두려움을 이겨내야만 가능한 일이죠. 하지만 우리가 이 모든 어려움과 두려움을 이겨내고 실천하는 자가 된다면 우리는 반드시 성취하는 자, 주의 역사를 이루는 자가 반드시 되고야 말 것입니다. 할렐루야!
마태복음 7장 21절이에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뭐 하는 자라야 들어가요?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행해야 돼요. 행해야 돼요. 누가복음 6장 47절로 49절. 이 행하는 게 얼마나 귀한 거예요. 어? 베드로의 신앙이 여러분 수제자가 된 게 뭐예요? 행하는 거거든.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모르고 그냥 무대포로 그냥 하나님 뜻, 예수님 뜻이면 그냥 막 저지르잖아요. 그냥. 하나님은 그런 <laughs> 제자, 경솔하고 섣부르고 그런 베드로를 하나님이 수제자로 임명하셨어요. 누가복음 6장 47절로 49절입니다. 내게 나와, 그 말은 뭐 무모하고 과감하게 행동하는 뜻이 아니에요. 잘 생각하지만 그러나 행동할 땐 행동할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이 쓰신다는 거죠. 누가복음 6장 47절로 49절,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에게 보이리라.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모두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립시다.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시여, 주의 성령님께서 오늘 이 방송을 시청하는 설교를 들은 지구촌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믿음의 복을 주옵소서. 나오미에 대한 룻의 순종은 하나님께 대한 성도의 순종의 본이 됩니다. 룻이 시모 나오미에게 순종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께 철저히 순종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실천이 없으면 성취도 없습니다. 룻이 나오미의 말에 순종하고 행동으로 실천해서 메시아의 조상이 되는 축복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룻과 같이 순종해서 하나님께 큰 복을 받아 누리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지금 이 방송 예배에 참여하고 있는 모든 지구촌에 있는 성도님들과 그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우리의 민족과 나라와 한국교회와 세계교회와 우리사랑선교회 위에 영원히 함께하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